여러분, 어마무시한 버섯을 데리고 왔어요. 겁나 쉬운데 고기 반찬보다 맛있다고 칭찬 많이 받던 버섯 함 따라 보이소. 먼저 버섯은 무조건 새송이로 새똥까리 삼백 그램을 갖고 와가 반으로 쪼갠 다음에 대략 일 센티미터 두께로 길쭉길쭉하게 썰기라예. 향이 좋은 표고를 갖다가 백 그램 정도 섞어줘도 좋지만 팽이버섯은 죽이 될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안됩니다. 그리고 파프리카를 썰긴데 처음 보는 못나이 파프리카라는 걸 샀는데 맛은 똑같은데 가격은 절반이라 좋더라고요.
못나이평 엄청 싸더라고.
뭐 오야등등 무게로 백오십에서 백육십 그램을 갖고 와가 버섯하고 비슷하게 일 센티미터 정도로 길쭉하게 썰어주시고 청양고추를 절대 빼먹지 말고 두 개를 갖고 와가 한번 와그작 눌러가 아 개를 갖다가 쪼매 지겨주신 다음에 얇고 길게 나오도록 길쭉하게 어슷어슷 썰어가 준비해주시고 대파는 흰대 부분으로 한 뼘 길이 무게로 삼십 그램 정도를 준비해가 대충대충 썰어가 가볍게 몇 번만 다져놔줍니다. 그러고 코팅된 웍에다가 대파를 던져놓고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식용유 다섯 스푼 이십오 그램을 부어주고 나서 약불에 짜글짜글거리기 시작하면 이 분간을 볶아줍니다. 고추기름 있으시면 식용유 두 스푼을 빼삐고 금마 그거를 갖다가 두 스푼 정도 섞어주면 고기 또 별미니까 참고로 하시면서 진간장 한 스푼 팔 그램을 부어가 삼십 초 정도를 볶아준 다음에 썰어놨던 재료를 전부 던져놓고 불을 강불 강불로 올리가 대략 이 분 정도를 볶아가 버섯 희바리가 살짝 없어지기 시작하면 굴소스 한 스푼 십오 그램을 부어주고 삼, 사십 초 정도를 슬렁슬렁 섞어가면서 볶아주면 향이 아주 그냥 찌개줄기라예. 요때 불을 꺼피고 참기름 한 스푼 오 그램을 뿌리가 골고루 한번 섞어주시고 마무리로 통깨를 살짝 뿌려주면 무 보는 사람마다 기겁하면서 주워 먹던 버섯볶음 완성! 입마이그를 볶을 줄 알면 겁나 간단한데 버섯 한 박스를 사다 놔도 금방 다 먹고 없습니다. 맛있고 라령해 보이소.
음.